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다문화 가족 대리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에서 20대를 상대로 자영업을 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는 가장입니다. 어느 날 아내가 문득 질문을 해왔습니다. 허경영 후보님 정책 중에서 결혼 이민자, 다문화 가족 중에서 가족관계 서류상에도 부부이고 주민등록 등본상에도 부부로 같이 등재되어 있는데 한국으로 귀환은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과 동등한 대우를 해 주시는지 궁금합니다. 허경영 후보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대로 알 수가 있다면 다문화 가족들에게도 많은 홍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배당금과 1억을 받을 수 있을는지요?
저런 사람도 국민배당금하고 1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완벽한 게 돼 있지 않더라도 한국에 와서 일하고 있죠? 그러면 그 사람은 해당이 돼요. 그 와서 있는 조건은 가지고 있겠죠? 그러니까 저게 보면은 완전한 결혼 이민자 아니라도 다문화 가족 중에서 주민등록상에도 부부같이 등재되어 있는데 한국으로 귀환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래도 똑같이 대우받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광의적이에요. 광의적, 넓게 적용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왜 저러냐? 너무 법률적인 걸 다민족, 이 다문화 가족한테 적용하지 않아요. 너무. 알겠죠? 왜 그러냐? 우리는 인구 절벽이 오고 있어요. 다문화 가족들은 열심히 일하잖아. 그 다문화 가족을 우리가 글로벌로 끌어낼 수밖에 없어. 알겠죠? 그래서 저걸 다문화 혼혈 정책을 내가 폅니다. 그러니까 다문화가 와서 우리 자녀 숫자를 늘리고 인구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다문화 호혜 정책을 씁니다. 받아들여야 돼요. 이대로 가다가 노인 다 죽고 나면 애들 다 없어져요. 알겠죠? 예, 우리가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연습하는 게 다문화 가족을 가지고 우리가 연습하는 거야. 언어도 섞이죠? 그래 안 그래? 월남말, 어디 필리핀 이런 영어 잘하는 애들도 오고 중국 애도 오고 이러 오잖아. 그럼 우리 애들 언어가 다양해져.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다문화 언어가 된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여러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모여야 세계 통일할 거 아니야. 인재들 구할 거 아니야. 에? 알겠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죠? 우리는 단결돼서 뭉치면은 다문화가 오든 뭘 하든 우리는 그들의 문화를 인정해야 되겠죠? 그들의 종교도 인정해야 되겠죠? 이러면서 허경영 사상이 퍼져나가면 이 허경영의 초종교는 세계를 휩쓸어요. 알겠죠?
어떤 종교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종교 위에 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를 따뜻하게 따뜻거려서 그들과 함께 가야 우리 한민족이 세계 통일하고 어려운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나는 보세요. 클래식도 좋아하고 대중가요 되게 좋아해요. 그렇죠? 흘러간 음악 동백 아저씨도 좋아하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성을 가지고 있어. 그죠? 아까 국립묘지 들어갈 때는 뭐가 솔베리치 노래가 나왔어요. 아, 그 음악이 왜 국립묘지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 음악이 라디오에서 나와? 어? 나왔죠? 그거는 클래식이야. 얼마나 국립묘지하고 그 경치가 어울리는지 그 음악이. 아, 그게 딱 국립묘지 문을 들어서는 순간에 라디오에서 솔베이지 음악이 팍 나오는데 내가 그냥 뒤로 졸도할 뻔했어. 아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양한 민족의 문화와 음악을 사랑해야 되는 거야. 우리 우리 창만 좋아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예요. 클래식도 좋아할 수 있어.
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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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